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리뷰 세모리 전 한의사 갓트입니다. 자, 오늘 저희가 리뷰할 품목은 요 감기약 두 개인데요. 이 감기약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편의점에서 파는 거 두 가지인데요. 왜냐하면은 사실 우리가 낮 동안에는 뭐 감기 걸리시거나 약국 가셔가지고 뭐 약사님한테 달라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병원 가셔가지고 처방을 받을 수 있지만 밤중에는 우리가 그런 것들이 안 돼서 편의점에서 약을 구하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요거 판피린 T라는 감기약, 그 다음에 판콜에이라는 감기약, 요거 두 가지인데요. 이거 두 개를 언제 복용을 하셔야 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제가 요거 두 가지 볼 텐데, 판피린 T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제 알약 형태로 돼 있고요. 그리고 요거 판콜에이 같은 경우에는 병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마시는 거고 액상 타입이죠. 이제 요거 두 가지 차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성분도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요. 우선 판피린 T 같은 경우에 들어가는 성분이 아세트아미노펜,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 진통제 그겁니다. 아세트아미노펜. 그 다음에 클로로페니라민 말레산염, 이게 콧물을 좀 말릴 수 있는 항히스타민제고요. 그 다음에 카페인 무수물, 요게 들어가는 이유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항히스타민제 복용하시면은 막 졸리거나 그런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거를 조금 막아주기 위해서 같이 들어가고요. 그래서 이런 감기약들 보시면은 뒤에 꼭 이 약을 복용하신 다음에, 이 약을 복용하시고 나서 정밀 작업이나 운전은 가급적이면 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거든요. 그게 항히스타민제 복용하시는 경우에 졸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판콜에이에 들어가는 성분은 마찬가지로 아세트아미노펜이 300g 들어가고요. 마찬가지로 진통제 성분, 그 다음에 구아이페네신, 펜톡시베린 시트르산염, 페닐레프민 염산염, 클로로페니라민 말레산염, 이게 아까 여기 들어있던 그 항히스타민제고요. 카페인 무수물 이렇게 들어갑니다. 판콜에는 구아이페네신, 그 다음에 펜톡시베린 시트르산염, 페닐레프린 염산염, 이거 세 가지가 더 들어가거든요. 구아이페네신 같은 경우에는요, 요게 이제 가래를 좀 묽게 해주는 그런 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가래 이렇게 진하게 뭉쳐있는 거 묽어지면은 배출이 더 쉬워지기 때문에. 펜톡시베린 시트르산염 같은 경우에 기침을 좀 멎게 해주는 우리 흔히 말하는 기침약 내지는 진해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페닐레프린 염산염 같은 경우에는 코 이렇게 부어있는 분들, 비충혈 있으신 분들 요거 조금 낮춰줄 수 있는 그런 약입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두 개 이외에도 감기약으로 보시면 편의점에서 타이레놀을 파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판콜에이가 이제 판피린티 이것보다 성분이 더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더 좋은 감기약이 아니냐, 이거 최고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고, 뭐 타이레놀 같은 경우에는 타이레놀 성분 하나 있는데 그게 좀 제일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우리가 엄밀히 말하면 감기약이라는 거는 없거든요. 감기약이라는 건 없고 감기의 증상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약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증상들만 억제할 수 있는 그런 약을 쓰시면 됩니다.
뭐 예를 들면은 그냥 몸살 정도가 있거나 열이 이렇게 있다 싶으신 경우에는 사실 뭐 타이레놀 혹은 뭐 이부프로펜이나 이런 것들만 복용하시는 경우도 있고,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성분이 굉장히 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우리가 감기로 인해서 올 수 있는 모든 증상들을 다 커버를 치겠다 이런 느낌인데, 뭐 굳이 콧물이 심하지 않거나 기침이 그렇게 많이 나진 않는다 그러시면 굳이 이거를 또 성분이 많다고 해서 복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또 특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, 이게 술 드시고 머리 아플 때 뭐 감기약이나 아니면은 이제 그 진통제 드시는 경우 있는데, 이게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이 이제 진통제 성분인데 과량으로 많이 복용을 하거나 혹은 술과 함께 같이 복용을 하시게 되면 간에 굉장히 무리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술 드시고 음주 전후로는 이거 드시는 거, 감기약 어떤 거든지 드시는 건 꼭 피하시고요. 물론 대신에 음주 전후로 술 드시고도 쌍화탕은 드셔도 상관없으시니까요. 뭐 이제 몸살 감기가 좀 심하신 경우 혹은 이제 술 마시고 뭔가 감기약을 드셔야 되는 경우라면은 오히려 이런 진통제들, 아세트아미노펜 들어간 약들보다는 쌍화탕을 저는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. 요거는 1,800원이고요. 요거는 3개에서 1,800원이고 요거는 조금 더 비싼 3개에서 2,600원입니다. 대신에 여기 3병이 들어있는데 따로따로 한 병씩은 팔지 않는다고 하네요. 자, 그러면 저희가 오늘 세상의 모든 리뷰, 저희가 감기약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. 이렇게 리뷰를 좀 급작스럽게 뭔가 마무리가 이상하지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